동명사에 밑줄이 꺼져 있으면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입니다. To 부정사는 누구, 누가 뭐 하기 위해서야? 사람.
아,
For 동명사는 사물의 용도죠. 사물의 용도. 음, 사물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아마 앞으로도 여러분들 시험 보기 전까지 딱 한 문제가 틀릴 거예요. 이겁니다. 문법은 적어도 오십 번 이상 봐야 내게 돼요. 이걸 오십 번 이상 볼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시험 볼 때에도. 생각 없이 그냥 보면은 어떻게 돼? 맞출 방법이 없는 겁니다. 알았죠? 해석은 완벽하니까. 머릿속에서 문법 시험 본다 그러면 요거 정도는 머릿속에 넣고 시험 봐야 돼요. 안 보이는 거라서. 어, to가 전치사라는 얘기야. 우리가 뭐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to가 전치사인 거 생각나는 거 어떻게 구분을 해? 전치사인지 부정사인지.
뒤를.
일단 무엇 무엇에 대한이죠. 그리고 collocation으로 쓰이는 to는 웬만하면 전치사라고 그랬죠. 예외가 있죠. used to 부정사, have to 부정사. 그죠? 뭐뭐 해야 한다 이런 것들. 그런 거 몇 개 빼고는 웬만하면 to는 뭐다? 전치사다. 그리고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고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The key of. 자, 맞아 틀려?
틀려.
그렇지. 성공의 열쇠가 아니에요. to라고 써야겠죠. 이런 것들 정말 많이 나오죠. 그러면 성공의 열쇠야? 이렇게 읽으면 안 되죠. to가 전치사면 대한이야. 성공에 대한 열쇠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성공의 열쇠가 아니라 성공에 대한 열쇠. 그럼 나왔으니까 합시다. 무엇 무엇의 해결책. 해결책. Antidote는 무슨 뜻입니까? 항생제죠.
네.
항생제라는 뜻 외에 해결책으로 주로 쓰인다 그랬어요. Antidote to 무엇에 대의 가입하고 대한이라고 적어야죠. 무엇 무엇에 대한 해결책. 같은 말이 the key to죠. The remedy 다음에 뭘 쓸까? for를 씁니다.
음, 기억해야 돼요. 무엇 무엇에 대한 해결책. 무엇 무엇에 대한 단서도 많이 나왔죠. 전에 했죠. The clue. 무엇 무엇에 대한 단서. To 뭐다? 전치사다. To 뭐다? 전치사다.
저희 the 무조건 붙어야 돼요.
응?
The 무조건 the key.
어, 무엇에 대한 키, 정해져 있는 키니까 the를 붙이죠. 아. The same에서 same 앞에는 무조건 the 붙어야 됩니다. 음, 이런 거고, 나머지는 쭉 보다가, 아, 전치사 at a speed, at the speed. At, a 써도 되고 the 써도 되죠? 어, speed. 뭐, at the rate.
Eight.
속도나 비율이나 at the 가격, cost. 한 번 더 속도, velocity, speed, rate, cost, expense, 어, price. 그래서 무엇, of 뭐 이런 걸 쓰면 무엇 무엇의 대가를 치르고서 이런 뜻이잖아, 그치? 어, to 쓰는 경우는 extent, 정도나 범위 앞에, 그치? 어. 전치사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 문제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 하면 다시 가자. 여기 나온 걸로 할게요. At a speed, with a speed, with speed. 이 중에 틀린 건 뭘까요?
두 번.
두 번째 게 틀렸죠. 그럼 얘는 당연히 맞는 거고 얘도 맞는 거죠. 시험 문제 with speed가 밑줄이 꺼져 있으면 어? 속도 앞에 왜 at 안 썼지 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런 at은 전부 다 뭐뭐로로 해석이 돼요. 속도로, 비율로, 비용으로, 로로 해석이 되는 거고. 얘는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뭐지? 부사죠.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 그래서 빠르게입니다. 속도로가 아니라 빠르게. 맞는 표현이에요. 써야지. 이러고 나왔어요.
자, 스피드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 정말 중요한 겁니다. 뭐가 생각나? 음, 머릿속에서 연결이 안 되는구나. 자, 음.
Two, two.
스피드가, 속도가 reach와 결합을 할 경우에는 to를 씁니다. 어디까지 도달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것도 꽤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전치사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니까 이거를 가지고 장난을 칠 수 있는 것들은 잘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음. 자, 뭐 쭉 보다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거는 어 내가 그냥 넘어가는 거는 다 했던 거고, 또 우리 뭐 고급문법이나 이런 데서도 할 거고, 방학 동안에 또 자, 잡을 수 있는 기회도 많고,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어. 이천구 년 유형을 가볼까요? 음. 쭉 보다가 어, rather than 병치. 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한 게 그 숫자놀이 저번 시간에 제일 중요하게 다뤘었죠. billion도 이제 그렇게 나온 거예요. 이 billion. 그치? 어, billion. 앞에 숫자가 있으면 billion에 S 붙여 안 붙여?
안
그 다음에 명사는 무슨 명사 써? 그쵸? 어, 이거 저번 시간에 한 거예요. 음. 오케이. 뭐 요 정도로만 합시다. 음.
네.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주말을 이용해서 세종대학교 유형 문제 다 풀어와야겠죠.
어, 아니요.
만만치 않을 거예요. 이천십삼 년 문제입니다. 사 번 별표하세요. 신유형이야. 사 번. 그리고 중요한 거예요. 어, 십오 번 별표하세요. 음. 십팔 번 별표 감각병치라고 씁니다.
십오, 십,
십팔 번 감각병치. 이십 번 별표, 이십일 번 별표, 이십오 번 별표.
아, 같은 생각이야.
음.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만만치 않을 거야. 내가 이제 설명을 나머 별표한 거는 자세하게 해줄 거예요.
네.
하지만 답 다 불러주고 간단하게만 설명할 거야. 나머지는 어, 수단과 방법을 차, 가리지 말고 그냥 풀지 말고 모르면 동원하세요. 인터넷이든 카페든. 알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응?